억목사 맞춤TV 김수홍 목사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열왕기서 통독 가이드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좀 전체를 이해하는 데 중요하기 때문에 또 중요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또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많은 이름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떤 부분은 또 암기를 해야 되고요. 또 억지로 암기하기가 힘드시다면 반복으로 좀 청취를 해서 중요한 내용 몇 가지 중요한 지점을 딱 알고 가시면 전체의 길을 찾는데 헷갈리시지 않을 수 있고 또 오히려 즐겁게 그 여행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부분은 좀 암기를 해 주시라는 거, 그 다음에 뭐 필요에 따라서는 반복 청취 이렇게 해주시면 오히려 이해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열왕기서를 읽는데 지금 이 내용이 내용상으로는 가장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단 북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읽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부터 열왕기하 십칠 장까지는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다루고 있는데 북이스라엘 역사를 중심으로 읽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남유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만 많은 부분은 북이스라엘을 중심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그 열왕기서의 중심에 보면은 열왕기상 십칠 장부터 열왕기하 팔 장까지는 그 왕에 대한 이야기라기보다는 엘리야나 엘리사와 같은 아주 유력한 선지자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선지자 이야기를 다룰 때 그 중심 무대 배경은 다 북이스라엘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북이스라엘 역사가 이십구 장을 다루고 있는데 그 다음에 엘리야, 엘리사 선지자를 다루는데 열네 장을 다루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왕들을 다루고 특별히 거기에 엘리야, 엘리사를 집중해서 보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부터는 표를 통해서 북이스라엘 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이스라엘 왕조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한 왕이 그 자손으로 쭉 이어지는 형태가 아니라 계속해서 반역이 일어나면서 뭐 한 번 내지는 뭐 다음 때 몇 대가 이렇게 왕조를 이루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아홉 번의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우리가 잘 알듯이 북이스라엘은 이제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이 돼서 여로보암이 이제 북이스라엘을 시작하게 되고, 그 다음에 나답, 뭐 바아사, 엘라, 그 다음에 시므리 뭐 한 칠 일 정도 이렇게 짧은 기간 하게 되는데 반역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이제 오므리, 이제 유명하고 중요한 인물인데요. 오므리가 이제 하나의 큰 왕조를 이루게 됩니다. 뭐 잘 아는 아합이 그 아들이고요. 뭐 아하시야, 여호람 이렇게 에, 중요한 왕조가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후가 나옵니다. 예후, 여호아스, 요아스, 여로보암이라고 나오는데 이제 처음에 여로보암이 있으니까 구분하기 위해서 여로보암 이 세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가랴가 나오게 되고요. 요게 이제 중요한 어, 북이스라엘의 두 개의 왕조고요. 뭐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 호세아 해서 이제 어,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끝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많아서 이게 뭐 다 외울 수 있을까 싶은데 다 외울 필요는 없고요. 중요한 것은 일단 여로보암을 외울 수 있습니다. 처음 시작은 이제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되니까요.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의 끝에 있는 호세아, 마지막이니까 우리가 또 외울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사 대하고 오 대 왕을 중심으로 외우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아합은 이미 이제 뭐 유명하니까 알고 있고요. 또 예후도 뭐 또 유명하니까 알 수 있죠. 그래서 아합은 사실은 이제 오므리 왕조로부터 시작됐다라고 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예후는 이 오므리 왕조, 특히 이제 아합과 관련된 사람들을 심판하는 존재로서 어, 등장하게 됩니다. 아들 심판으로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오 대까지 하고는 왕조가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자, 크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로보암, 그다음에 호세아 끝에 알고, 그다음에 오므리, 아합, 뭐 아하시야, 여호람, 그 다음에 예후, 여호아스, 요아스, 여로보암 이 세, 그다음에 스가랴 정도. 이렇게만 보시면 어, 사실 북이스라엘 왕조의 중요한 인물들은 다 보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중요한 인물이 이제 아합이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인물이 이제 어, 예후가 되겠습니다. 물론 북이스라엘 왕조 전체에 대한 세팅을 위해서 가장 초기에 있는 여로보암이 뭐 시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먼저 이렇게 그림을 그려 놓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 왕조가 총 이십구 장에서부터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왕기상 십일 장부터 시작해서 열왕기하 십칠 장까지 해서 이제 총 이십구 장의 분량을 다루고 있는데, 아, 재미난 것은 네, 엘리야와 엘리사 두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가 열왕기상 십칠 장 또 열왕기하 팔 장까지 이어지게 되면서 전체 분량이 한 열네 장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왕조 이십구 장을 다루는 중에 열네 장의 분량을 이제 엘리야하고 엘리사에게 할애를 하니까 상당한 분량이 이 선지자 두 사람에게 집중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엘리야, 엘리사가 주로 활동했던 시간이 요 아합 예, 아합의 시대로부터 시작해서 어, 여호람, 그 예후 전까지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요 시점에 굉장히 많은 지면을 이 북이스라엘과 관련해서 어, 할애하고 있다라는 것을 좀 본다면, 아, 이, 이 내용들이 이 전체 열왕기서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중요한 인물들을 먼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로보암은 중요한 인물이죠. 이 사람이 중요한 인물인 이유는 아, 이 내용을 보면 여러 솔로몬의 신하였고요. 그 다음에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어, 신탁의 말씀을 듣죠. 그 내용은 뭐 다윗의 길로 간다면 어? 어, 그 다윗의 그런 영광 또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이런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반면에 여로보암은 그 이야기를 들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실천하지 못하죠. 아마 두려움 때문인데 베델과 단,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아닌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 신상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일반 백성들을 제사장으로 세우는 일을 하죠. 레위인들만 제사장으로 세워야 됨에도 일반 백성들을 제사장으로 세웁니다. 그 다음에 정해진 절기를 임의로 날짜를 바꿔서 절기를 지키도록 하죠. 아마 그 남유다와 차별화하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전혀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길로 가게 되는 그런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죄의 세팅, 구조를 세팅하는 일에 처음 시작부터 잘못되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는 계속해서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못했다, 여로보암의 죄 아래 있었다 하는 이야기가 마지막 이 호세아 왕에 이르기까지 돼 있고, 결국엔 그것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마치 아담의 죄 이후 모든 인류가 죄 가운데 빠졌던 것처럼 여로보암이 잘못한 죄의 구조를 세팅해 놓음으로써 북이스라엘은 죄의 세팅에서부터 벗어나지 못한 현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인물이 이제 아합이죠. 이 아합이라는 사람, 함께 언급되는 사람은 이세벨인데요. 이 두 사람 매우 중요합니다. 자, 아합은 여로보암의 죄를 가볍게 여기는 왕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이 여로보암의 죄 아래에 있었는데 이 아합이란 인물은 오히려 여로보암의 죄를 가볍게 여길 정도로 악한 왕이었다라는 것을 성경을 언급하고 있고, 그 중에 이세벨의 역할이 매우 중요했다. 그러니까 이세벨이란 여인을 통해서 아합이 더 악한 존재로 나아가게 되는데, 그 이세벨을 통해서 뭐가 들어옵니까? 바알의 우상이 들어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방 여인과의 결혼, 또 이방 신이 우상이 이제 이스라엘 가운데 들어올 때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가에 대한 우려를 상당히 많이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지 여기에 보면은 이제 여기에 엘리야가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엘리야의 주 이름 모릅니까? 이 아합을 원투원으로 막는 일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아합과 대치하고 있고 아합과 씨름하고 있고 아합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면서 가장 악한 시대에 어떻게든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게 하는, 그리고 또 그 어떤 바알의 아세라의 그 신상의 그 제사장들과 싸움을 하는 그런 존재로서 엘리야가 등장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예후라는 인물인데요. 이 예후라는 인물은 심판하는 사람으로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아합의 후손 여호람을 심판하고 또 이세벨을 직접적으로 심판하는 존재, 그 다음에 아합의 아들들을 심판하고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심판하고 바알의 제사장들을 다 모아놓고 심판하는 존재. 그래서 예후는 그 오므리 왕조를 완전히 단절하게 되는 심판의 도구로서 하나님께서 어, 상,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합과 이세벨 그 왕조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완벽하게 심판을 받게 되는가 하는 장면들을 쭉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을 죽이다 보니까 사실 여호아스 시대에는 국력이 오히려 약해집니다. 그러다가 여로보암 이 세 때 가서 다시 국력을 이제 회복하는데, 그때 기록을 보면 솔로몬 때의 영토를 회복했다 이렇게 기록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사십일 년 동안 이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를 하니까 이것이 아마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가장 번성하고 경제적으로 부흥하던 그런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여로보암 이 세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북이스라엘의 영광도 사실은 그렇게 길게 가지 않습니다. 이 기간이 뭐 길어 보이지만 이십 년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때 이십 년 정도의 시간 동안 호세아 왕이 되면서 이 호세아 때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나라의 그런 큰 영광 있고도 그 멸망하기는 엄청나게 빠른 시간으로 멸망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호세아는 앗수르의 조공을 바치고 있었는데 나중에 앗수르를 배신하고 애굽을 이렇게 의존하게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앗수르가 이제 괘씸하게 여기고 군인을 보는데, 군대를 보내서 이제 앗수르를 의해서 이제 멸망을 당하게 됐다라는 것이 이 북이스라엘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애굽, 애굽으로 의지하지 말라 하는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